두 번째 날입니다. 약혼. 기도로 시작하기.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시편 16편 11절. 주님, 저를 당신의 임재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충만한 기쁨을 알게 해주세요. 저는 당신과 약혼했습니다. 오늘 당신이 알려주시는 진리를 깊이 이해하기 원합니다. 그 진리가 제 생각과 말과 행동에 스며들게 해주세요. 주님, 때로는 제 마음의 만족을 얻기 위해 다른 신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야말로 그동안 제가 갈구했던 순결하고 한결같으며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계속 제 욕구를 채워달라고 외쳐왔지만 이제 당신과 당신의 말씀 안에서 살 때만 그것이 채워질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이제 다시 제 마음을 당신께 바칩니다. 제 마음은 모두 주님의 것입니다. 제 존재의 가장 깊고도 친밀한 곳까지 당신을 알아가도록 가르쳐주세요. 외울 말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요한계시록 3장 20절. 오늘 공부하러 나온 당신이 자랑스럽다. 당신은 주님과 한 약속을 지킨 것이다. 당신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놀라운 것을 가르쳐 주시리라고 믿는다. 성경과 펜을 꺼내고 마음과 눈을 열어 하나님이 말씀하시게 하라. 약혼. 요한나는 레위가 룻에게 청혼한 대형 사건을 언제나 생생하게 기억할 것이다.
그 시점에 둘의 인생이 영원히 변했다는 것을 그녀는 알았다. 룻의 모든 점이 다르게 보였다. 그녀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었고 발걸음조차 행복으로 경쾌해졌다. 요안나의 집으로 온 이후 룻은 처음으로 고개를 들고 등을 꼿꼿이 펴고 섰다. 당당하게 레위의 반지를 손가락에 낄 때 그녀의 눈은 사랑으로 반짝였다. 요안나가 보기에 룻은 하룻밤 사이에 어엿한 여인이 된 것 같았다. 룻은 유대 전통에 따라 에루신 혹은 키두신이라고 불리는 인생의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이것은 여성이 신랑을 위해 따로 구별되었음을 의미하는 히브리어다. 룻은 다른 세상에 속했다. 그녀의 마음은 이제 레위의 것이 되었다. 그들이 약혼한 날 밤, 룻은 레위가 오래된 예언서인 호세아에서 약혼에 관한 유명한 말씀을 인용하는 것을 경청했다. 그것은 모세의 율법을 따르는 약혼을 묘사한 말씀이었다. 레위는 그 율법을 문자 그대로 실행했다. 그는 아버지에게 선택권을 주었고 신부 대금을 치렀다. 막대한 신부 대금을 치를 돈을 마련하기 위해 레위가 토라를 팔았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룻은 가슴이 찢어질 듯이 아팠다. 얼마나 그녀를 사랑한다는 뜻인가? 얼마나 큰 희생인가? 얼마나 큰 선물인가? 레위가 인용한 말씀에는 자비와 긍휼에 관해서도 언급되어 있었다. 그날 밤 레위는 룻을 놀라게 했다. 그는 룻이 그토록 듣고 싶어 했던 말을 모두 해주었다. 그의 입에서 부드럽게 흘러나온 다정한 사랑의 말은 그녀의 메마른 영혼에 내리는 촉촉한 단비 같았다. 그런 말들은 꿈속에서나 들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다. 그리고 그 말씀에는 진실함에 대한 내용도 있었다. 레위가 룻을 바라보며 사랑을 고백할 때 그는 항상 진실하게 그녀에게 헌신하겠다고 약속했다. 레위의 말에서 진실함이 전해지자 룻의 마음에 남아있던 모든 의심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렸다. 그녀는 이 사랑스럽고 정직하며 진실한 마음을 지닌 남자를 믿을 수 있었다.
주님과 맺은 약혼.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 때 이 아름다운 약혼 관계가 시작된다. 이것이 우리의 새로운 참 모습이 된다. 먼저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로 네게 장가들며. 주님은 율법에 따라 우리와 결혼하신다. 율법에 따르면 죄인은 벌을 받아야 한다. 그런데 예수님이 내가 받아야 할 벌을 대신 받으시고 내 죄를 사하시기 위해 값을 치르셨다. 이제 나는 예수님의 신부가 될 수 있다. 그분이 신부 대금을 치르셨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오직 율법에 따라 나를 신부로 맞아들이셨다 해도 내게는 그걸로 충분했다. 그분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셨는데 내가 천국에 가도록 죗값을 치르셨다 해도 감사한 일이었다. 구약의 율법에 따라서 그분의 신부가 되었다 해도 기쁜 일이었다. 그러나 그분은 오직 율법에 따라서만 우리와 결혼하신 것이 아니었다. 호세아서의 말씀을 보라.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신다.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라는 구절에는 감정이 담겨 있다. 그분은 우리를 열렬히 사랑하신다. 한 번도 데이트를 해본 적 없는 사람과 중매로 만나 결혼해서 사는 삶이 어떠할지 상상이 되는가? 문자 그대로 결혼식 날 처음으로 악수하고 서약한 다음 낯선 사람과 결혼식 하는 것을 머릿속에 그려보자. 나는 이런 결혼을 율법에 따른 결혼이라고 생각한다. 여기서 신부는 율법을 따르겠지만 신랑을 사랑할 필요는 없다. 지붕 위의 바이올린이라는 영화에서처럼 25년쯤 지나면 사랑에 빠질지도 모르겠다. 본질적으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다. 나는 단지 율법 때문에 네게 장가드는 것이 아니다. 너는 나의 심장이다. 너는 내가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존재다. 내가 너와 결혼하는 이유는 너를 신부로 맞이해야 했기 때문도 내 아버지가 너를 선택하라고 강요했기 때문도 아니다. 바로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정말로 진심으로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너는 내가 원하는 사람이다. 바로 내가 택한 사람이다.
예수님은 율법을 따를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과 진실한 마음에 따라 약혼하셨다. 호세아 2장 20절의 마지막 부분을 보라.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내가 이해한 대로 예수님의 말씀을 해석해 보겠다. 이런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너는 영원히 나를 의지할 수 있다. 이 땅에서 한 결혼이 멋지든 끔찍하든 그 결혼은 언젠가는 끝날 것이다. 하지만 나는 항상 너를 위해 네 곁에 있을 것이다. 예수님이 당신에게 약속하셨다면 그 약속이 깨질 일은 없다. 당신이 이 땅에서 사는 한 당신은 그분의 약혼자다. 그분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그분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고 언젠가는 다시 오셔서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실 것이다. 그분이 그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혼란스러울 수 있다. 어쩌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드니스, 나를 사랑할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항상 내게 실망을 안겨주었어요. 약속은 했다지만 약속은 깨지기 마련이에요. 변하지 않는 사랑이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는 근거가 뭐죠? 하나님의 말씀에 진리가 있다. 예수님은 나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결코 당신을 버리거나 떠나지 않으신다. 아무것도 결단코 그 무엇도 당신을 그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